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시즌 일 점 오 업데이트로 추가된 지하성채 한번 공략해 보려고 합니다. 네, 우선 지하성채라는 이 콘텐츠는 다른 게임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바로 감이 오시겠지만 보상을 얻기 위해 한층 한층 내려가는 콘텐츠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많은 수의 성체 드래곤이 필요한데요. 기본적으로 첫 번째 드래곤 알 보상인 바그마를 얻기 위해선 최소 삼십에서 사십 마리 이상의 성체 드래곤이 필요합니다. 어, 그럼 뭐 한 백이십 마리 정도만 있으면 백 층까지 내려갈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드래곤 한 마리당 증가하는 승리 확률은 층이 내려갈수록 더 낮아지기 때문에 더 깊은 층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한 층을 클리어하는 데에 훨씬 더 많은 성체 드래곤의 수를 필요로 하게 됩니다. 홀수층마다 버프를 얻을 수 있는 미니게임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 버프는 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승리 확률 증가, 두 번째는 참가 티켓 수 증가, 세 번째는 알조각. 세 번째는 뭐 당연히 할 필요가 없고요. 보유한 성체 수가 몇십 마리라 낮은 층을 목표로 하신다면 참가 티켓 수 증가를, 성체 수가 몇백 마리라 더 깊은 층을 목표로 하신다면 초반부터 승리 확률 증가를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승리 확률 증가가 한 자릿수라 별 의미가 없어 보일 수도 있는데요. 턴 제한 없이 지속이고 누적이기 때문에 층을 점점 내려갈수록 도움이 많이 됩니다. 오십 층을 넘어가면 드래곤 성체 한 마리당 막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렇게 조금밖에 승리 확률 증가가 안 되거든요. 그 전에 승리 확률 증가 버프로 막 이십 퍼센트씩 먹어뒀다 이러면 스테이지당 소모하는 참가 티켓 수가 훨씬 줄어드니까 아주 든든하게 되는 거죠. 추가로 미니게임 미세 팁을 하나 드리자면 거리가 먼 쪽보다 거리가 짧은 쪽이 맞추기 쉬우니 짧은 쪽을 찍고 돌아올 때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훈련 미니게임과 다르게 제한 시간도 없으니까 천천히 잘 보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미니게임 관련 팁은 이 정도가 되겠고요. 전체적인 진행은 어떻게 하느냐? 성체 수가 아무리 많아도 처음부터 한 번에 백 층까지 내려가기는 어렵습니다. 기본적으로 삼십 층에 바그마, 오십 층에 그라노스를 먼저 키워서 성체 버프로 참여 티켓 수를 늘려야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삼십 층에 도달하지 못했다면 우선 삼십 층, 그 다음 주에는 오십 층, 이런 식으로 차례차례 공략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꼭 승리 확률 백 퍼센트를 채우지 않아도 괜찮으니 카드 수도 좀 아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패배했을 경우 최대 이 회까지 스테이지 재도전이 가능한데 멤버십 구독 중일 경우에는 일 회까지는 다이아를 소모하지 않고도 재도전이 가능하거든요. 멤버십 구독 중이신 분들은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로 도전하시면서 재도전 일 회 한번 소모하고 한 팔십 퍼센트 정도로 바꿔서 도전하셔도 되지 않을까 합니다. 저도 현재로서는 이렇게 도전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참고하실 만할 점이 백 층 마지막 보스의 경우에는 속성 버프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만은 특정 속성 드래곤을 아껴뒀다가 백 층에서 사용해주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불속성 드래곤을 많이 가지고 있다면 처음 시작할 때 불속성 버프 물약을 사용해주고 백 층에서 불속성 드래곤을 최대한 많이 채우는 거죠. 참고로 버프 물약은 파견 또는 합성에서 확률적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지하성채 공략 한번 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특별한 외형의 드래곤들을 얻는 방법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